안녕하십니까. 제사 회 전국 무돌길대회 위원장을 맡은 무돌길협의회 상임의장 김인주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는 케이비에스 광주방송총국, 전남대학교 총동창회, 무돌길협의회가 공동 주최하고 사 년 계속 후원해 주신 아웃도어 콜핑과 더불어 광주광역시 북구와 동구, 전라남도 화순군과 담양군이 공동사업으로 함께 손잡고 무돌길을 지구촌 민주화운동의 성지순례길로 정착하고, 나아가 세계적인 명품길로 만들어가기 위한 축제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이천오백여 명의 참가자 여러분, 사회자가 소개드린 귀하게 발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헌신해 주신, 함께해 주신 주최 측을 대표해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백 년 이상의 역사를 품고 민주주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무돌길은 무등산 한바퀴 사십팔 개 전통마을을 잇는 오십일 점 팔 킬로미터 사계절마다 자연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우리 고장의 역사와 문화, 공동체 정신의 뿌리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보기 드문 아름다운 길입니다. 우리는 이 무돌길을 경기도 가평의 자라섬, 제주도의 올레길, 스페인의 산티아고 순례길보다 더 나은 명품길로 만들어 세계인이 함께 걷는 평화의 길, 연대의 길, 축제의 한마당이 되게 할 것입니다. 무돌길 주변에는 무등산 국립공원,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무등산 세계 남사, 람사르 습지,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유네스코 세계 오일팔 기록유산 등의 함께 어우러져 있으며, 김대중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이 꽃피었던 만큼 우리 지역을 상징하는 인권과 평화의 정신이 이 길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이 자연과 인간, 역사, 문화가 하나 되는 깊은 감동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아닌 삼백육십오 일 지구촌 민주화운동의 성지순례 무돌길 탐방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한국의 세계적인 명소로 발돋움하는 밝은 미래를 민관학 모두가 함께 지구촌 민주화운동의 성지순례길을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